생생하게 기억이 나는 게 출근을 해서 사실은 이제 아홉 시에 발표가 되니까 컴퓨터에서 외부 접속이 회사에서 안 되기 때문에 핸드폰을 이렇게 열어놓고 삼십 분 전부터 계속 이제 기다리고 있었죠. 제가 조회를 하는 순간 카톡이 같이 오더라고요. 축하 알림이. 물론 이제 거기 사무실에 계신 분들이 제가 이제 시험 보고 공부한 걸 알고는 있었는데 거기서 뭐 환호는 지르지 못하고 <laughs> 바로 그냥 짐 챙겨서 이제 외근 나간다고 하고 와이프랑 통화를 했죠, 바로. 그때 이제 조금 서로 좀 <laughs> 울컥했었고, 하긴 뭐 사 년 동안 또 와이프도 고생을 많이 했으니까. 그리고 나서 가까우니까 학원을 제가 왔던 것 같아요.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이제 최후의 도전? 뭐 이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. 요번에 준비를 하면서 한 십여 년 전에는 피치 못하게 이제 중도에 포기를 하게 됐고, 최후의 도전이라고 해서 뭐 이게 안 되면 안 된다는 아니었는데 여유를 안 가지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딴 생각을 하거나 뭐 슬럼프에 빠지거나, 물론 이제 뭐 신체적으로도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힘든 기간은 분명히 있었는데 일과 외에는 퇴근한 시간이나 그 외에는 다른 생각을 안 하려고 좀 노력을 했던 게 특별히 슬럼프나 뭐 이런 게 없이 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사실 뭐 기억에 남았다기보다 세법학 시간에 이순환, 삼순환 가면서 답안지를 선생님한테 이렇게 멘트를 받는 수업 끝나고 그런 게 있었는데 저 한 번도 그걸 못했거든요. 너무 이게 보잘것없어가지고. 그래서 오히려 그게 좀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김재상 세무사님 찾아뵙고도 딱 아시더라고요. 한 번도 안 오셨었는데 <laughs> 합격하셨다고 축하드린다고 그래서 오히려 뭐 찾아뵙고 싶었고 그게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 전 일단은 전업 수험생이 아니고 직장을 같이 뭐 다니면서 준비하시는 저 같은 상황이라면 최대한 시간을 좀 확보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뭐 제가 어쩔 수 없이 그냥 선택한 방법 중에 하나가 출퇴근 시간에 이제 인강 계속 반복해서 듣는 거, 짬날 때 뭐 미팅 대기 시간이라든지 그럴 때 이제 책을 볼 수는 없으니까 제가 세법학 같은 경우에 책을 다 스캔을 했어요. 태블릿으로. 그래서 태블릿 들고 다니면서 한두 장이라도 계속 보고 그렇게 짬짬이 좀 시간을 최대한 확보하려고 좀 노력했던 것 같아요. 이용에 보통 학원 아홉 시 삼십 분에 시작을 하면 그래도 한 뭐 일곱 시경 정도나 뭐 곧 좀 일찍 와서 또 시간을 가지고, 시간 확보가 사실은 가장 중요할 것 같고, 그게 잘 안 되면 포기를 하고 싶거나 슬럼프가 올 수 있는 게 시간 확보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에 좀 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
다행히 코로나 때문에 어디 뭘 가거나 하지 못하는 상황이어서 오히려 수월했던 것 같고요. 사실은 이번에 합격하고 나서 돌이켜보니까 정확하게 이천십 년도에 여기를 수강을 했었더라고요. 그때 일 호반 수강을 했었는데 그때도 사실은 와이프가 도시락을 싸주면서 좀 응원을 했었거든요. 그때는 여러 가지 상황으로 좀 그랬었고 가족들이 많이 이해를 해줄, 해줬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고, 큰애가 이제 요번에 대학교 들어가서 일 학년이었는데 일 학년이 됐는데 주말에도 스터디 카페 가서 같이 공부를 하기도 하고 그랬던 게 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 사실은 몸이 많이 망가졌어요. 공부를 하면서 눈 쪽에도 <laughs> 질병이 생기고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손가락도 좀 뭐 이상이 생기고, 특별히 이제 건강관리라고 해서 뭐 했던 건 없었던 것 같고요. 밥 잘 먹고 대신 이제 영양제를 계속 좀 많이 한 대여섯 가지 꾸준히 좀 챙겨 먹으려고 노력을 했죠. 일 차를 공부할 때는 사실은 뭐 예습을 따로 할 여유는 없었고요. 복습은 이제 진도에 좀 떨어지지 않게 하려고 노력을 했었고, 이 차 공부를 하면서 특히 이제 모의고사를 계속 진도에 맞춰서 이렇게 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진도에 있는 문제를 다 풀지 못하더라도 시간이 없으면 최소한 이론만이라도 한번 훑고 이렇게 좀 했었거든요. 둘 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만큼 시간 확보가 되는 거기 때문에 비중을 따지자면 복습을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긴 하겠지만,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예습 복습을 좀 하려고, 예를 들어서 이번 주 토요일이 뭐 세법학이고 뭐 회계학 이 부다라고 하면 그 범위만큼은 예습을 조금이라도 하고 이제 응시를 하는 걸로 그렇게 좀 맞춰갔던 것 같아요. 퇴근 후 사무실이 제일 많았고요. 다른 분들 다 퇴근하시고, 그리고 이제 조금 일찍 출근해서 뭐 삼십 분에서 한 시간? 왜냐면 이게 퇴근하고 또 집까지 가는 시간이 막히는 시간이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좀 낭비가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좀 많이 했었고요. 주말에는 학원 와서 했었고, 학원이 공강이거나 아니면 텀이 있을 때는 집 근처에 스터디 카페 가서 공부를 했습니다. 제가 십구 년도 유월에 종합반을 들어서 이 년 정도 걸린 것 같네요. 저는 사실은 인강도 많이 활용을 했거든요. 출퇴근 시간에도 그랬고, 아니면 이제 특정 주제에 대해서 좀 뭔가 이해가 안 되거나 잘 안 풀렸을 때 그렇게 많이 활용을 했었는데, 실강이 그러니까 저한테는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. 인강을 하게 되면 사실은 의지 문제지만 중간에 이렇게 자주 끊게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실강은 그렇지 않으니까 최대한 진도를 맞추는데 좀 실강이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평일날은 어쨌든 이제 근무를 해야 됐기 때문에 핸드폰에 morning study, evening study 이렇게 입력, 시간 입력을 해놨었거든요. 최소한 아침에는 한 시간, 저녁 때는 퇴근을 하더라도 사실은 저 혼자 있는 건 아니고 조금 늦으시는 분들이 있고 눈치가 보이긴 하는데 식사 시간 빼고 네 시간은 좀 확보를 해보자라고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실제로 지켜지지 않은 경우는 더 많은데 그렇게 평일은 했었고, 짬짬이 시간 날 때마다 뭐 짜투리 시간 활용하는 것도 있었고, 주말에는 시험 보기 직전이나 동차 때 휴직을 한 기간이나 유예 때도 이제 휴가를 한 삼 주 썼었으니까 그때는 시간으로는 한 열다섯 시간 되는데 실제로 그렇게는 아니었고 열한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? 뭐 휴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투자했던 것 같습니다. 재정학하고 상법은 전공하고 조금 연관이 있기도 했고, 상법은 제가 업무에도 많이 좀 취급을 했던 분야이기 때문에 책을 읽는 것보다는 인강으로 훨씬 더 많이 했던 것 같고요. 굳이 회독수를 치자면은 오 회독 이상은 했던 것 같고, 재정학 상법은 일 차 때 재무회계, 원가회계 삼, 사 회독 정도? 일 차를 처음에 불합격을 하고 회계학이 이제 꽈락이 나왔었거든요. 세법 같은 경우에도 계산 문제를 사실은 시간 내에 소화하기가 상당히 버거워서 동차반을 미리 들었었어요. 그러니까 일 차 떨어지고 나서 그게 좀 그 다음에 일 차 때 계산 문제를 푸는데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미리 동차반을 수강하면서 이제 이 차에 대한 대비를 주요 과목을 하다 보니까 수준 차이는 분명히 이제 있긴 한데, 뭐 짧게는 십 년 전 아니면 길게는 더 오래전에 이제 회계학이나 세법이나 이런 걸 접했던 그런 마인드를 다시 좀 살릴 수 있는 좀 기회가 됐던 것 같고요. 이거 떨어지면 세무사를 안 한다 이거는 아니었는데 한번 좀 테스트를 해보자는 심정으로 예, 하게 됐습니다. 이천십 년에 수강을 할 때는 이제 검색을 통해서 직장인 전문 학원이다라고 해서 이제 선택을 하게 됐고요. 실제로 좀 거기에 맞다고 생각을 했었고, 요번에 이제 다시 도전을 할 때도 역시 강사분들의 어떤 그 수업 내용이나 커리큘럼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직장인들한테 좀 적합한, 그러니까 시간 투자 대비 좀 효율적으로 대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하는 부분에서 다시 선택을 하게 됐고, 또 이제 회사가 가깝기도 하고 그런 건 있었지만 그런 게 좀 유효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